안녕하세요. seika의 잡방의 세이카입니다. 오늘은 박스가 두 개죠. 오랜만에 한번 안 모으고 그냥 질러봤어요. <laughs> 모으기가 조금 지쳤다고 할 수 있으려나요? 모아서 지르면은 뭐 상품이라든지 그런 것도 좋긴 한데, 신제품을, 그러니까 신품을, 신작을, 제가 계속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가 없죠. 그리고 예스24는 좀 박스를 좀 통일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왜 이 박스 썼다 저 박스 썼다 그럴까요? 이거는 어디를 뜯어야 됐었지? 분명 알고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여긴가? 아씨, 이게 아닌데. 여튼 박스를 하나로 좀 통일해줬으면 합니다. 예스24는 이거 쓰려면 이거 쓰고 저거 쓰려면 저거 쓰고, 뭐 이거는 뭐 이렇게 포장을 했어? 잠깐만요. 포장을 신기하게 했어. 뭐야 이게? 응? 아니 뭔 포장을, 내가 책을 지금 꽤 오랫동안 사보긴 하는데 이렇게 귀찮게 포장한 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자, 뭐부터 볼까요? 오늘은 블루레이도 있고 책도 있습니다. 책부터 한번 볼까요? GS 미카미 고스트 스위퍼 극락대작전 12권입니다. 벌써 12권이죠. 지금 요즘에 뭐 옛날 것들이 많이 복각돼서 나오고 있는 편이죠. 지금 아이즈도 다시 나온다고 하는데 아마 사기는 좀 힘들 것 같긴 해요. 내용이 오케이. 낭낭이 다시 살아나는 내용에다가 호동, 여기서는 호동이 아니지만 전 아직도 호동이란 이름이 <laughs> 더 와닿는데, 하여튼 새로운 힘을 얻기 전이네요, 바로. 그리고 Death Note 단편집입니다. Death Note 제가 그 총집편을 갖고 있죠. 그래서 그냥 따로 본편은 안 사고 그냥 단편집이라고 해서 따로 나온 게 있어서 구매를 했어요. 가격이 조금 만화책 한 권 치고는 나가긴 하는데, 요새 만화책들은 가격이 자기 멋대로예요. 얘는 6,500원, 얘는 9,000원, 그리고 엔간한 것들은 5,500원, 5,000원 거의 그 정도 하죠. 가격이 막 자기 멋대로인 것 같은데 어쩔 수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리고 오랜만에 블루레이입니다.
이거를 살까 말까 매번 고민했는데 그냥 생각난 김에 그냥 사기로 했어요. 원래는 다운 받으려고 했는데 <laughs> 다운을 받으니까 자막이 제대로 된 게 없더라고요. 오, 홀로그램이야. 3D처럼 보이죠. 낙원 추방입니다. 이게 그 뭐지? 그림 귀엽네. 이게 그 뭐 나무위키라든지 뭐 그런데 보면은 뭐 최초의 3D 애니메이션인가? 그냥 3D 애니메이션, 그 최초의 3D 장편 애니메이션은 그거죠. 그 토이스토리. 근데 이거는 카툰 렌더링 기법의 3D 애니메이션 최초인가 그런가. 하여튼 저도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프린팅이 되게 심플하네요. 안에도 아무것도 없는 거 봐서 염가염 같아요. 사양을 보고 싶은데 이 사양이 정말 읽기 힘들게 돼 있네요. 그죠? 사양을 이렇게 읽기 힘든 건 처음 보는데 이건 사양이 아니네. 스태프네. 사양이 안 적혀 있나 그러면? 사양이 없네요. 뭐야 이거? 뭐 이딴 게 다 있어? 사양이 없네. 잠깐만요. 이게 그 예스24, 그러니까 그 판매 페이지에서 보면은 리마스터링인가? 아, 리마스터링은 아니지. 내가 뭔 말하는 거야? 인코딩을 1080p로 한 거라고 했는데 잠깐만. 사양. 야, 여기 판매 페이지에 있는 사양을 말씀드릴게요. 러닝타임은 104분이고 47분의 메이킹 부가 영상이 있고요. 18.5대 1, 1080p FHD, 음향은 일본어 그리고 한글 자막이 있고 15세 관람가고 디스크는 한 장. 이게 그리고 그 원래는 4K로 극장으로 낸 건데 1080p로 다시 만든 게 이거라고 하죠. 사양이 안 적혀 있는 거 오랜만이네. 참, 왜 그랬을까? 야, 근데 이게 3D로 보이니까 신기하네. 그 3D 핸드폰, 그러니까 그 제가 장난감을 갖고 있는 3D 큐브 같은 그런 느낌으로 3D처럼 보여요. 처럼. 신기하네. 사양이 없는 게 좀 신기하긴 한데 뭐 많아. 여기 있구나. 아, 사연 있구나. 아씨. 야, <laughs> 쏘았어. 와, <laughs> 순간 이렇게 딱 내뜨고 보는데 뭔가 저렇게, 아, 여기 있구나. 다시 읽어드릴게요, 사양. 18.5대 1 FHD, 그러니까 1080p. 일본어 5.1 채널, 2.0 채널, 한국어 자막에 layer, dual layer 썼고, 104분 47분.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네요. 15세 갈란가. 지금 또 그 뭐지? 장바구니 이것저것 넣어놨는데, 아, 이번에는 모아서 지를까 그냥 지를까 또 고민 중이에요. <laughs> 이번에 뭐 그 장바구니 넣어놓은 게, 제가 그거를 뭐지? 이 만화는 또 1화를 어디서 봤거든요. 그 인터넷에 떠도는 거. 재밌어 검색해보니까 이미 완결까지 3권까지 다 나왔더라고요. 우리나라에. 3결이 완결이라고는 하는데, 사이 나쁜 약혼자 이야기. 재미있는 사건 만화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 뭐지? 그 부모님이 따로 정한, 그러니까 부모님이 억지로 정한 약혼자들 이야기인데, 서로 마음이 없는 척 하는데, 그러니까 츤데레 같이 서로, 그런 거죠. 그리고 이거는 메모리얼 팬북 코노스바. 이건 살까 말까 고민 중이긴 한데 아마 살 것 같긴 해요. 일단 얘네들이 22일, 23일 그때가 아마 예약 판매하는 거니까 그때 맞춰서 구매를 할 것 같고, 고스트 스위퍼도 아마 20권 안쪽으로 끝날 것 같은데, 고스트 스위퍼는 암만 길어봤자. Death Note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세이카방의 세이카였고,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끝.